어느 정도 포화 상태에 온 것 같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네. 시작도 안 했는데 포화란 얘기가 나와도 될까요? 단기간에는 절대 경쟁사가 쉽게 따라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네.
한 5년, 10년이 지나더라도 따라잡는 것이 쉽지 않다.
5년, 10년?
최근에 경쟁사들이 내세우는 그런 제품들이 이 엔비디아 현재 뒷꽁무니만 쫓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희는.
네.
I'm going to say something, and it's going to sound completely opposite of what people feel. You probably recall over the course of the last 10 years, 15 years, almost everybody who sits on a stage like this would tell you it is vital that your children learn computer science. Everybody should learn how to program. And in fact, it's almost exactly the opposite. It is our job to create computing technology such that nobody has to program. Life sciences is sporadic. If I were to do it over again right now, I would realize that to turn life science to life engineering is upon us.
이제는 프로그래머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AI 업계 세계 최강의 하드웨어 생산자인 엔비디아와 세계 최고의 소프트웨어 생산자인 구글이 손을 잡았어요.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말했듯이 지금의 AI가 가장 혁신적으로 바꿔버릴 부분이 생명과학과 공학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미 구글은 단백질을 생성하는 인공지능 알파폴드를 내놓으며 인류가 지금까지 알아낸 모든 단백질 구조를 예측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장난감 블록처럼 작동하는 물질이에요. 마치 레고 블록처럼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 또 바이러스랑 싸우기도 하고 소화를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단백질이 너무나 작고 복잡해서 구조를 정확하게 알아내기가 힘들었다는 점이죠. 그런데 알파폴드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단백질이 어떠한 모양을 만드는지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보통 수년 이상 걸릴 분석을 단 몇 분 만에 끝내버렸어요. 단백질 분석을 인공지능이 잘하는 이유가 뭐냐면 패턴이 있기 때문이에요. 너무 패턴이 다양하고 많아서 사람의 머리로는 도무지 할 수가 없었습니다. 2024년 5월 구글은 알파폴드 3를 내놓았는데 이제 모든 생물학적 분자 형태와 상호작용까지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기존 모델보다 예측이 50% 이상 높아졌고 특정 부분에서 상호작용의 정확도는 2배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단백질의 구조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게 되면 질병의 원인이 되는 단백질의 구조를 예측을 할 수 있게 되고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알파폴드를 돌리는 것에 필요한 장비가 엔비디아의 GPU예요. 하지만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영원한 1등은 없듯이 엔비디아 역시 새로운 경쟁자의 출현으로 밀려날 수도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는 불운의 값인 엔비디아 GPU 대신에 AMD를 택하기도 했잖아요. 앞으로 정말 엔비디아 미래는 어떻게 될까?
네, 저는 가장 정확한 답을 얻기 위해서 지금 여의도 증권가에 찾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약간 거짓말을 했어요. 엔비디아랑 구글 관련 상품을 이제 홍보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중간중간에 이제 상품 홍보 같은 게 들어가더라도 좀 너그러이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신탁운용 ACE ETF 김승현입니다.
네, 먼저 여의도 이 증권가에서 잔뼈가 굉장히 굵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엔비디아랑 이 구글의 기술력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우선 엔비디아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실제로 판단하는 엔비디아의 기술력은 단기간에는 절대 경쟁사가 쉽게 따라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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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기간에요.
네, 사실은 제가 표현을 단기간이라고 하긴 했습니다만 5년, 10년이 지나더라도 따라잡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AMD라든지 인텔 같은 경쟁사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만 기술력의 우수함 아니면 범용성 측면에서 따라잡는 것은 쉽지 않다.
5년, 10년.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엔비디아가 그런 기술력만 갖고 있는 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도 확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생태계 없이 이런 AI 또는 반도체가 유지될 수 있을까?
네. 아.
최근에 경쟁사들이 내세우는 그런 제품들이 엔비디아 현재 뒷꽁무니만 쫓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구글은 또 어떻게 보실까요?
구글 같은 경우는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네.
연례 개발자 회의라고 하죠. 그걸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상용화되기는 조금 아직까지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생성 AI 기반 검색 서비스를 통해서 AI 오버뷰, 에이전트 개발이라든지 좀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아직까지 아쉽다. 아. 네. 네.
다만 시간이 좀 필요하죠.
아,
아직은 기술력 측면에서는 조금 더 봐야 되긴 합니다만, 구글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또 장점이 바로 어마어마한 검색, 그 다음에 데이터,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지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워크스페이스 이런 수많은 유저들을 활용해서 그 AI들을 좀 더 현실 세계로 끌어오는 것만 하게 된다면 이 구글의 잠재력도 어마어마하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네. 그러면 현재 시간 기준으로 굉장히 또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포화 상태에 온 것 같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시던데,
네. 시작도 안 했는데 포화란 얘기가 나와도 될까요?
아, 시작도 안 했다, 아직은.
네.
아,
특정 산업에만 연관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네네.
아마 지금 생각하시는 모든 산업들이 바로 AI를 활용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현 시점에서는 시작도 안 한 이 시점에서 고평가라고 얘기하는 것은 힘들 것 같고요.
오. 네. 그러면 제가 최근에 본 뉴스들을 보니까요, 엔비디아랑 구글이 협력을 또 했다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네네. 아, 맞습니다. 예, 예.
AI 모델 젬마를 최적화를 했다.
네.
또 엔비디아는 구글이랑 또 파트너를 맺었다. 이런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솔직히 너무 많은 것들을 엔비디아가 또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이게 그거 같고 또 저게 그거 같은데, 대체 이들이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좀 거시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과연 이 엔비디아 혼자서 그걸 할 수 있을까?
혼자서는 좀 힘들겠죠.
못하죠.
네.
왜냐하면 구글의 가장 큰 장점이 뭐 검색 능력도 있고요. 자체 언어 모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클라우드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아,
그런 클라우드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AI를 좀 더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빅테크 기업들과 협업을 통해서 기존의 비즈니스들이 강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고요.
네. 어, 네. 음,
클라우드 없이는 학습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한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었는데, 그러한 것들이 이 엔비디아 반도체 빠른 학습 능력, 그 다음에 구글이 갖고 있는 그런 막대한 클라우드, 그 다음에 거기서의 언어 모델, 그걸 통해서 workspace로의 확장, 그런 것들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좀 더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 같고, 기존의 반도체 플러스 빅테크 상위 기업들과의 협업도 강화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아. 아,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주식을 산다고 예전에 가정을 한다면 엔비디아 혹은 구글 하나만 사기에는 너무 시장이 많이 엮여 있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는 하나만 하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겠네요, 어찌 보면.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각각 ETF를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지금 이제 홍보를 하시는 거군요.
네, 너무 자연스러운 홍보가 되고 있는 거 맞나요?
네. 네. 네.
네. 각 개별 종목에 따른 value chain ETF를 상장할 예정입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value chain이라고 하면 엔비디아랑 관련된 회사들이 묶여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ACE 엔비디아 밸류체인 ETF 하나가 나오고, 그다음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네. 네. 네.
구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러한 기업들도 AI를 어떻게 보면 대표하는 그런 기업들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대표 종목들 플러스 value chain ETF가 상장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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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F라고 하면 어찌 보면 중국집 코스 요리 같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보여주신 자료를 보니까 엔비디아 포트폴리오에, 엔비디아 value chain 포트폴리오에 SK 하이닉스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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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개별 종목, 뭐 value chain ETF의 특징은 1등하는 친구, 그 다음에 1등 친구와의 같은 협업을 통해서 같이 성장하는 그런 기업들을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가장 친한 HBM 친구는 바로 SK 하이닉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laughs> 네. 네. 아, 네. SK 하이닉스. 네.
만약에 친구가 바뀐다. 바뀐 친구를 누구보다 빠르게 찾아서 교체를 해서 이 친구까지 다 같이 갈 수 있는 ETF를 상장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HBM에 관심이 있다.
네.
그래서 SK 하이닉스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시장이 바뀌기 시작해서 삼성전자가 막 치고 올라온다.
네. 네.
하지만 요걸 사두면 그럴 걱정은 좀 하겠네요. 그럼 이 구글 쪽에는 포트폴리오들이 어떤 게 있는지.
구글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에 또 강점이 있죠. 뭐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역시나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마존이랑 AWS일까요?
맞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애플, 각 영역에서 압도적인 그런 지위를 가진 1등 기업들입니다.
그렇죠. 네.
그 1등 기업들과 1등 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value chain 친구들 종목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그 산업을 선도하면서 상대적으로 분산 투자되는 측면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게 출시가 언제 되는 거죠?
6월 11일 화요일입니다.
6월 11일.
네네.
그럼 만약에 제가 요거를 한 500에서 1000만 원씩 사놓고 한 반년 뒤에 손해보면 제가 찾아와도 될까요?
네네. 네. 찾아보십시오.
<laughs> 네, 네, 네.
<laughs> 상장일 날 제 와이프 몰래 모아둔 비자금을 적극적으로 투자할 예정입니다.
<laughs> 그 마지막 질문으로요.
네네.
많은 분들께서는 현재 AI 붐을 두고 과거에 닷컴 버블이 생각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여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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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의 닷컴 버블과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바로 실적을 내면서 돈을 벌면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아, 네. 네.
엔비디아의 고평가 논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valuation 측면에서는 가격이 과거와 평균 대비해서는 좀 낮아지는 측면이 있을 정도거든요.
아, 네.
왜냐하면 버는 돈은 한 4-5배인데 주가는 2배밖에 안 올랐다. 엔비디아 같은 이런 대형주도 실적 발표 이후에 뭐 작년 같은 경우 하루에 20% 오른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하루 20% 올랐나요?
하루에, 네, 실적 발표 이후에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들이 바로 과거 그런 단순한 기대감, 막연한 그런 미래에 대한 그런 것들보다는 기업 실적이 하나하나 성장되면서 주가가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AI에 대한 성장성, 그 다음에 이 기업들이 그리고 있는 미래의 방향, 그 다음 플러스에서 매출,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나오는 과정들을 보게 된다면은 닷컴 버블과 비교하는 것은 뭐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네네. 음, 네. 네.
오히려 저희 미래의 이런 변화하는 세대, 그 다음에 이 그 미래의 기대감, 이런 것들을 통해서 AI 투자하는 저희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AI와 그다음에 이 빅테크는 저희가 뭐 절대 거스를 수 없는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I와 빅테크가 바꾸는 미래 삶에 같이 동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2024년 6월 2일 대만에서 열렸던 컴퓨텍스에서도 발표한 걸 감사하게도 미리 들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처음 들었을 때도 와, 이거 후발주자들이 따라갈 수가 있을까? AI 랩탑에까지 진출을 했고 로봇부터 통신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분야에 진출하고 투자하고 연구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거의 세상 모든 것들에 AI가 연결이 될 텐데 컴퓨텍스를 보고 느낀 것은 엔비디아가 이제 정말 막 발을 뗀 느낌이었어요. 2024년 6월 기준으로 전세계 시가총액 top5에 엔비디아랑 구글이 있고 이 두 기업의 시가총액의 합이 무려 7천조 원에 육박하는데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을 더한 것의 2배 수준입니다. 미국에 있는 단 두 개의 기업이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을 더한 것보다 2배가 높은 거예요. 만약에 엔비디아가 이끌어갈 AI 반도체 생태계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구글이 이끌어갈 AI 플랫폼과 클라우드 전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한국투자신탁운용의 ETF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세계 탑5에서 아직 언급되지 않은 나머지 두 기업 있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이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영상엔 진짜 애플의 목숨을 건 전문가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